자, 여러분 키핵심 우리 이십 강 한번 봅니다. 우리 종부세 토지분에 대한 종부세 납세의무자를 봅니다. 우리 자, 앞선 우리 키핵심 십구 강에서는 여러분들이요, 자, 주택분에 대한 종부세 납세의무자를 봤어, 어, 납세의무자라든가 주택분에 대한 그 과세를 우리가 봤습니다. 토지분에 대한 과세를 한번 봅니다. 토지분 종부세 납세의무자는 별도 합산대상 토지는 공시가 합판금이 얼마예요? 팔십억 초과하는 자. 종합합산대상 토지는 얼마? 오억 초과하는 자가 납세의무자입니다. 주택분은 얼마였어요? 육억 초과하는 자였었죠. 그 다음에 과세 표준을 보면, 자, 토지분에 대한 종부세 과세 표준이요. 우리 주택분이 중요합니다. 주택분 종부세 과세 표준은 공식, 어, 일반적으로 공식 합판금액에서 육억 원을 공제한 금액에다가 공정시장가의 비율 팔십 퍼센트 곱한 금액이라는 거, 이런 것들. 단독수 일 세대 일 주택자는 공식 합판금액에서 육억 원을, 아, 삼억 기초공제하고 또 육억 원을 공제한 금액, 실제로 구억 공제하죠. 여기다가 공정시장가의 비율 팔십 퍼센트 곱한 금액이라는 거. 주택분이 중요하고요. 토지분은 가볍게 보시면 됩니다. 공식 합판금액에서 별도 합산대상 토지 과세 표준은 팔십억 공제한 금액에다가 공정시장가의 비율 팔십 퍼센트 역시 곱하고요. 안 곱하면 틀려요. 토지 공식, 자, 종합합산상 토지는 역시 공식합판금액에서 오억 공제한 금액에다가 공정시장가의 팔십 퍼센트 곱한 금액입니다. 자, 그 다음에 과세구분 및 세액인데, 종부세는 주택에 대한 종부세와 토지에 대한 종부세 세액을 합한 금액을 그 세액으로 하는데, 자, 요거, 자, 여기다 시험에서는 그러니까 토지, 동, 주택 동그라미, 토지 동그라미인데 여기다 시험에서는 뭐를 집어넣냐? 종부세 건축물 슬쩍 집어넣죠. 주택에 대한 종부세와 토지 및 건축물에 대한 종부세 세액을 합한 금액으로 하는데, 그래서 건축물 슬쩍 집어넣는 걸 주의하시고요. 토지에 대한 종부세, 이거 토지 종합합산세액과 토지 별도 합산세액 합한 금액인데 여기다가 분리대상 토지를 슬쩍 집어넣어서 세액을 합한 금액으로 한다고 속입니다. 과세기준 유월이고 납기 종부세는 무조건 딱 정해져 있죠. 십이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로 하고요. 자, 징수방법, 원칙, 정부과세 이적으로 신고납 선택할 수 있고, 자, 이때는 관할세무서의 결정을 고수시 통해 들어갔으니까 없던 것으로 보고요. 종부세 납기는 하여튼 토지분이든 주택분이든 무조건 십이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입니다. 대상 종류 관계없습니다. 재산세는 토지인지 건축물인지 주택인지 납기가 달라지지만 종부세는 무조건 십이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라는 거 아셨죠, 여러분들? 재산세와 종부세 납기는 다르다는 걸 꼭 비교합니다. 그 다음에 자, 종부세 부가세는 종농이 이렇게 외웁니다. 재산세는 재진이, 종부세는 종농이. 그 다음에 물납, 자, 종부세 물납은 납부할세 일천만 원 초과할 때, 자, 물납재산이 국내 소재하는 부동산을 물납합니다. 자, 종부세 대상인 토지주택에 한한다 이래 틀려요. 또 과세관할 구역 내 한, 어, 과세관할 구역 내 부동산에 한해서 물납할 수 있다. 아닙니다. 종부세는 국내 소재하는 부동산입니다. 재산세는 과세관할 구역 내 부동산. 다른 시군구에 있는 거 안 되잖아요. 근데 종부세는 국내 소재하는 부동산입니다. 건축물도 된다는 거. 자, 개정세법 내용도 꼭 알아두시고요. 몇 년 전에 개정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분납, 납부할세 오백만 원 초과할 때 할 수 있습니다. 재산세나 종부세나 분납 기준금액은 동일해요. 둘 다 오백만 원 초과요. 근데 분납기한이 재산세는 납부기한 제로 사십오 일인데 종부세는 이 개월 내. 자, 요거 처리 기준 똑같습니다, 여러분. 자, 재산세 납부할, 어, 종부세 납부할세 일천만 원 이하일 때 팔백만 원이다. 해당 세액에서 오백만 원 차감한 금액이니까, 자, 저, 얼마에 팔백에서 오백 배니까 삼백만 원 최대 분납 가능하고, 구백만 원일 때는 오백만 원 차감한 금액이니까 납기내 최소한 오백만 원 내놓고 나머지 금액 분할 납부니까 오백만 원 차감하니까 사백만 원이고, 이런 식으로 최소한 납기내 오백만 원 내놓고 나머지 금액 분할 납부고요. 일천만 원 초과할 때는 오십 퍼센트 이하 금액이니까 절반까지 분할 납부 가능합니다. 납세지 국세니까 시험은 주로 개인인 거주할 때 물어봐요. 납세지 주소지라는 거. 주소지 없으면 거소지요. 하여튼 종부세 요거 부동산 소재지가 아닙니다. 원칙 거주자일 때요. 비거주자일 때는 이렇게 이제 되지만, 자, 거주자일 때를 주로 물어봅니다. 자, 주, 부동산 소재지가 아니라 주소지라는 걸 꼭 기억하면 됩니다. 나머지 읽어보시면 되고요. 양도소득세, 자, 우리 어, 중요한 양도세를 공부하기 소득세 총설적인 얘기를 훑어보셔야 됩니다. 개인의 소득이 과세하고 이런 것들, 개인주의 과세하고 신고납부하고 읽어보시고요. 자, 열거주의 과세하고요. 실질과세는 직종되고 그런 얘기들 쭉 읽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등기 등록 허가 등과 무관하게 과세하고 이런 것들이요. 그 다음에 과세기간, 소득세 과세기간 일월부터 십이월 삼십일까지로 하고 이런 것들. 납세의무자 의미 설정할 수 없고요. 이런 것들. 근데 다만 예외가 있다는 거. 사망했을 때 사망일까지 일월부터. 자, 거, 거주자가 해외로 출국해서 비거주자 될 때 출국일까지 한다는 거예요. 자, 읽어보시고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이거라고 했습니다. 거주자, 비거주자. 자, 우리 같은 개인을 거주자, 비거주자로 나눠서 납세의무의 범위를 달리할 때 거주자냐 비거주자냐에 따라 납세의무의 범위 등이 달라지잖아요. 거주자라는 것은 국내 주소거나 두거나 백팔십삼 일 이상 거주둔 자입니다. 그래서 일 년 이상 아니라는 거. 비거주자는 거주 아닌 자고, 거주할 땐 국내 국외 소득 다 과세하는데 다만 국외 소지하는 재산에 대한 양도세 납세의무자는 그냥 양, 저, 거주자가 아니라 양도 계속해서 몇 년 이상, 오 년 이상 구조 거주 있는 거주자만이 납세의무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삼 년으로 바꿔내는 거 주의합니다. 비거주자일 때는 국내 소득만 과세합니다. 자, 거주자는 항상 싸이를 떠올려, 가수 싸이를 떠올리고요. 그 다음에 비거주자는 팝가수 마돈나, 좋아하는 가수, 외국 가수 한 명 떠올리면 되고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납세지 주로 거주할 때는 같은 주소지 관할 세무서, 주소지 없으면 부동, 자, 거소지고요. 부동산 소재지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요 정도 보시고요. 뭐 이런 거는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거주와 비거주자 전환 시기는, 자, 여러분들 우리 기본서에는 없는 얘기인데, 자, 요거 한번 그냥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그 과세기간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그 과세기간 그 아까 말씀을 드렸던 얘기들이 나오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다 봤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여튼 여러분 요렇게 해서 우리가 소득세 총설적인 얘기 봤는데, 거주자와 비거주자에 대한 얘기, 그 거주자 판정 기준, 거소 판정 기준 바뀌었다는 거, 그 다음에 백팔십삼 일로 바뀐 거, 그 다음에 구, 비거주할 때는 국외, 국내 국외소득 다 과세하는데 국외소득에 대한 양도소득세 특히 납세의무자는 양도를 계속해서 오 년 이상 주소 거소등 거주에 한해서만 납세의무 있다는 거, 이런 것들 꼭 기억하고요. 아까 종부세에 관한 얘기는 앞서서 쭉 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주요 내용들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요 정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고요. 더욱더 힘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